준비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상품평 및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1위부터 5위까지 순위부터 미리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순위에 대한 리뷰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5위는 쿠쿠 인스퓨어 공기청정기입니다. 구리 성분 필터의 안심 청정 케어 기능으로 내부 위생까지 완벽하게 케어합니다. 촘촘한 8770개의 에어 홀이 360도 모든 사각지대 없이 청정하게 케어합니다. 에어 홀 면적이 넓어 공기가 많이 흡입되어 강력한 공간 청정이 가능합니다. 모던한 노블 그레이 디자인으로 가구 같은 느낌으로 모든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오염도 단계를 파악하여 보여주는 8단계의 LED 컬러로 관리가 편리합니다. 4위는 쿠쿠 W8200 공기청정기입니다. 6단계 스마트 센서로 360도 서라운드로 흡입하여 넓은 면적을 케어해줍니다. 미세먼지 농도를 입자별 수치로 표현하여 정확한 공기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동 공간 감지 기능으로 공간 범위와 공기 상황에 맞게 스스로 판단합니다. Power saving 모드로 매번 껐다 켰다 하는 번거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3위는 위닉스 타워 프라임 공기청정기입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을 자랑하며 산뜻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360도 에어 홀과 토출구로 공기를 강력하게 흡입하고 멀리 내보냅니다. 위닉스의 혁신적인 기술로 청정한 공기를 넓게 숨겨진 공간까지 전달합니다. 빠른 청정이 필요한 순간 슈퍼 청정 모드로 공간을 빠르고 쾌적하게 해줍니다. 기기를 직접 켜고 끌 필요 없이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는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5500 공기청정기입니다. 맞춤 청정 AI 플러스 기능으로 공기질을 학습하고 비교하여 미리 정화합니다. 3방향 입체 청정으로 깨끗한 공기를 구석구석까지 강렬하게 보내줍니다. 나의 일상에 맞춰 실내 공기를 관리해주는 AI 루틴으로 더욱 편리합니다. 컬러와 숫자로 표시되는 청정지수 디스플레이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고급스럽고 슬림한 디자인과 따뜻한 비스포크 컬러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1위는 LG전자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입니다. 더 슬림해진 사이즈로 어떠한 공간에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한눈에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간편합니다. 꼭 필요한 기능으로만 구성된 제품으로 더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360도 H 필터로 공기관리도 편리하며 필터 관리도 편리한 제품입니다.
싱크규 앱 하나로 어떤 시간과 장소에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상품평 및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